유명인으로서는 드물게 유튜브에서 성경 강의를 지속적으로 해온 인물 있지 않습니까? JYP 박진영 씨. 이분을 둘러싸고 그동안 말들이 많았습니다. 특별히 구원파 유병언의 조카 사이로 알려진 것 때문에 그런지 구원파 소속이다, 이런 식의 꼬리표도 달렸던 것이 사실입니다. 그런데 최근에 이 박진영 씨가 유튜브 강의뿐만 아니라 대중 집회를 통해서 이제는 첫 열매들 교회라는 교회 간판을 내걸고 대면 예배를 본격적으로 드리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이 소식 좀 나눌까 해서 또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. 지금 결국 그 기성교회로 얘기하자면 담임 목사 같은 역할을 하면서 지금 대면 예배 설교를 진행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. 현재 그 예배 장소는 서울 송파구의 한 빌딩으로 보이고 예배 시간은 10시부터 12시까지인데 대략 예배에는 300여 명의 젊은이들이 참여를 하는 것 같고 이 자리에서 박진영 씨는 약 1시간 반가량 설교를 하는 것 같습니다. 결코 적지 않은 수의 젊은이들이 지금 교회를 찾고 있다는 얘기인데요. JYP 박진영 씨의 이런 설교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호응하고 끌리는 이유가 뭘까 분석을 해보니까 일단 뭐 셀럽이 그 성경 지식을 가지고 강의한다. 관심도가 올라갈 수 있는 부분 아니겠습니까? 동시에 또 박진영 씨가 이제 그 전달력이 좋은 것 같습니다. 딱딱한 어떤 교리적 내용들을 자기 경험을 최대한 살려서 현실에 녹여내는 어떤 그런 달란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그 전달력이 좋아서 그 성경을 쉽게 또 이해를 시켜준다. 그런 장점들도 작용하는 것 같아요. 그런 차원에서 이제 그 박진영 씨가 성경 강의할 때 많이 이용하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? 특별히 도표, 도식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좀 더 이제 단순화, 좀 어려운 내용들을 단순화해서 쉽게 설명해주는 그런 장점들, 이런 것들이 좀 작용을 해서 박진영 씨의 첫 열매들의 교세가 점점 커지는 것이 아닌가. 최근에는 이제 미국에서 집회도 할 정도로 이제 교세 성장이 가시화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